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자, 그러면 이제 자청님 뭐 이렇게 또 여러 마케터들이 자기만의 마케팅이다 이런 정의를 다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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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중간님. <laughs> 재밌다. 대가 다음에 중간님.
네, 중간.
<laughs> 마케팅 중간님께서는 본인이 지금까지 마케팅 20년 하셨잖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나는 마케팅이란 이런 건 것 같다.
네.
아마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책에다가 이렇게 썼어요.
네.
마케팅은 사랑이다.
사랑해요. 전원태 뭐 이런 건가요?
약간 진실된 사랑? 뭐 그런 표현을 썼어요.
진실된 사랑이다.
네, 진실된 사랑이다라고 썼고, 되게 사람들이 요새 마케팅이라는 거에 이제 얘기를 할 때, 그거 마케팅이야.
네네.
아, 저거 마케팅이지. 아, 그거.
야, 사기야. 이 뜻, 이 뉘앙스인 것 같아. 살짝 그 표정이. 그거 마케팅이야.
그렇죠. 아, 그거 마케팅이야.
이런 거.
사기, 포장, 과장, 예, 이런 단어하고 되게 또 맥락을 같이 해서 쓰고 있죠.
아.
근데 제가 20년 동안 쭉 마케팅을 해오면서 또 이제 첫 번째로 마케팅을 배웠던 P&G에서 얘기했었던 거는 정말 가치를 만드는 거였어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내가 고객을 위해서 또 내가 섬기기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근데 그 가치라고 하는 게 종이를 가져다가 학을 접어서 딱 하면은 그냥 종이를 판다고 하면은 10원인데 정말 정교한 학이랑 꽃을 접어서 만들어 팔면 100원이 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그거는 제조랑 생산이죠. 제품을 만드는 거죠.
네네.
그것도 마케팅의 범주 안에 들어가요. 어떤 제품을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는데 그거에 가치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어떤 제품을 더 좋게 만들어줘서 가치를 더하는 거, 그리고 그 제품이나 상품이나 서비스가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순간에 전달되도록 하는 것, 이런 것도 가치죠. 그래서 그러려고 하면은 정말 내가 파는 제품이나 내가 하는 가게나 내가 하는 서비스가 누구한테 제일 가치가 있을까 찾아야 되는 거예요.
누구한테 제일 가치가 있을까?
똑같은 거라도 이 사람한테는 아무런 가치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사람한테 정말 큰 가치가 있을 수 있죠.
네네.
그러면 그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한테 전해주거나 알려주거나, 그리고 이게 당신한테는 이런 가치가 있어요 라고 해서 알려주는 거죠.
아, 네네.
저는 그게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
필요라는 사람을 찾아서 섬기는 거고, 그를 위한 고민을 하는 거죠. 그게 광고가 될 수도 있고 제품을 만드는 걸 수도 있고 서비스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목마른 사람한테 물 한 바가지 주는 게 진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가치죠.
음,
근데 거기에 예전에 보면 급하게 먹을까봐 이렇게 나뭇잎 하나 띄워줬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그게 갑자기 진실된 사랑이 아닐까.
그렇죠.
그 나뭇잎 하나가 마케팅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걸 consumer understanding이라고 해요. 정말 이 소비자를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냐면, 목마른 사람은 급하기 때문에 벌컥벌컥 마시더라.
음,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예, 마찬가지예요. 내 가게나 내 서비스나 이런 걸 이용하는 고객들 가만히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어떤 행동들을 하는 게 있고, 내가 그걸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보면 발견이 돼요.
어, 음, 음, 네.
그리고 그 나뭇잎을 하나 띄워놓는 것 같은 행동들을 내가 쓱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마케팅 지금까지 20년 동안 하시면서 그 나뭇잎 띄우는 것 같은 마케팅을 하신 적이 혹시 있을까요?
음.
생각 안 나면 안 하셔도 되는데.
음. 페브리즈 할 때 이렇게 좀 옛날 사례긴 한데, 그게 페브리즈는 섬유에서 이렇게 칙칙 뿌려가지고 냄새를 없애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런데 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섬유에서 냄새를 빨지 않아도 없애줘요 라고 하면 사실은 알아서 다 쓸 줄 알았어요.
네. 음. 네네. 아.
쉽게 생각할 수 있잖아. 카펫도 섬유고, 뭐 천 운동화도 섬유고, 그다음에 뭐 침대 시트도 섬유고, 커튼도 섬유고, 정말 섬유 제품 너무 많잖아.
음. 그렇죠. 섬유고. 네. 그렇죠, 그렇죠. 섬유가 너무 많죠. 네.
거기에 막 집에서 삼겹살만 구워 먹어도 냄새가 막 배니까, 그럼 사람들이 얘기만 해주면 거기서 다 쓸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못 쓰는 거예요.
네. 음. 아.
그냥 그러고 나서 정말 그 나뭇잎에 해당하는 게 뭐였냐면 뿌리는 거를 보여주는 거였어요.
네. 아.
그 광고에서 사람들이 운동화에 뿌리면 그 다음에 운동화 수요가 쫙 올라가요.
네네. 아.
그 다음에 광고에서 커튼에 쫙 이렇게 뿌리는 걸 보여주면, 아, 커튼에도 뿌릴 수 있구나. 그때 깨닫고 쫙 올라가요.
아.
그리고 삼겹살집에 갔다 와서 코트에 뿌리는 걸 보여주면, 아, 맞아, 내가 그 생각을 왜 못했지? 그럼 코트에 막 뿌려요.
오.
아, 사람들은 너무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바쁘고 신경을 못 쓰기 때문에 내가 그냥 뭐 섬유에 뿌리면 냄새를 없애줘요라는 걸로는 뿌릴 수 있는 20개 아이템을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
바빠서. 음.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관찰해 보면서, 아, 이거를 좀 친절하게 알려주고 특히 보여줘야 되는구나라고 해서 광고 6개를 한꺼번에 만들었어요.
아. 음. 아.
그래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올라갔죠.
그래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올라갔겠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람들이 전에는 몰랐던, 정말 해결할 수 없었던 그런 냄새 때문에 이제 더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정말 상쾌한 그런 기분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죠.
아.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뭐 결이 다르긴 하지만 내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상대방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친절한 방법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 살짝 그 나뭇잎 하나를 띄우는 것처럼 고객을 약간 이해하고 배려한 행동을 사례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네. 네네. 음. 아. 네. 사실은 저희가 이걸 한 번 더 촬영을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어디서 촬영했냐면 <laughs> 맥도날드 청담 DT점에서 먼저 촬영을 했었어요.
<laughs>
근데 사실 맥도날드에서 우리가 촬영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맥도날드에 또 상무님으로 계셨으니까 특별히
특별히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laughs>
부탁을 해가지고 좋은 영상을 드리려고 거기서 촬영을 막 했어요. 그랬는데 그 영상에 약간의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아예 날아가가지고 지금 다시 찍는데 얘기를 들으면서 진짜 우리 조합의 가족들에게 꼭 필요한 얘기들이 여기서 엄청나게 지금 엑기스를 제가 다 빨대로 꽂아가지고 이렇게 쪽쪽쪽쪽 우리 가족들에게 알려줄 수 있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좋은 얘기도 너무너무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연락했죠.
이제 작아도 이기는 마케팅 오셨으니까 또 이 자랑을 조금 하셔야 되잖아요. 지금까지도 책 얘기 많이 하셨지만 너무 많이 했죠.
<laughs> 너무 많이 했죠?
그럼 하지 말까요? <laughs> 작아도 이기는 마케팅이 꼭 필요하신 분이 누굴까요?
한마디로 한다면 꿈이 있으신 분들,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읽어보신 분들이 댓글도 남기고 피드백을 주시는데 공통적으로 하시는 얘기가 내 안에 있었던 꿈을 다시 깨워줬다?
네네, 네.
내가 이루고 싶은 꿈에 되게 도달할 수 있도록 생각하게 해주고 다시 들여다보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아까 왜 필요한 사람한테 전달하는 가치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꿈을 가지신 분들, 꿈을 이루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게 정말 그런 분들이 읽으시고 더 많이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도 이 책을 사실은 추천사를 쓰려고 받았었잖아요. 우리가 이제 솔직히 또 얘기하면 그 책을 읽으면서 제가 내가 내 꿈을 내 스스로 너무 작게 만든 게 아닌가, 지금까지.
네. 네.
그러니까 스위치를 못 찾으니까 그거를 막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아, 스위치 더 없어. 이만하면 됐지. 이렇게. 아, 나는 지금 이게 약간 어둑한 게 원래 좋았어. 막 <laughs> 이렇게 사업이 힘드니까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제가.
불 켜면 너무 눈부셔.
눈부셔.
<laughs> 네.
괜찮아. 나 어두운 거 옛날부터 좋아했어. 막 이런 합리화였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내가 사업이라는 걸 하면서 내 꿈을 한번 재정비? 내가 진짜 내 꿈이 뭐였지? 이런 생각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랑주 강력 추천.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안에 내용의 편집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책이 담고 있는 가치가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추천해 주신 거죠.
사실은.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랑주 연관 검색하면 자꾸 이 책이 제 책보다 더 많이 올라와서 아주 기분이 <laughs> 좋습니다.
음,
엄청나게 맥도날드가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음, 음, 음.
청담 DT점을 그렇게 꼽으셨는지가 궁금했어요.
아, 청담 디티존에서 제가 그 <laughs> 오리엔테이션 하느라고 일주일 동안 이제 빡세게 <laughs> 바닥을 닦고 뭐 이제 감자를 튀기고 버거를 만들고 주문을 받고 이제 크루라고 하는데 많이 일반인들은 뭐 맥도날드 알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는 내부적으로는 크루라고 불러요.
네네. 아, 빡세게. 아, 네. 음, 음. 네네. 네네. 어,
<clears throat> 네, 그 아시는 그 크루.
네네.
네, 크루 생활을 거기서 이제 일주일 동안 오리엔테이션 받으면서 했고, 정말 그 경험이 되게 재밌고 신선했어요.
음, 네네.
좋은 기억들이 많고, 아, 현장이라 이런 거구나.
아, 네네.
예, 주로 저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현장에서 고객들을 피부로 이렇게 마주치면서 일했었던 그 경험들이 너무 좋고, 일주일 동안 일하는 그 경험이 직장생활 통틀어서 제일 즐겁고 에너지 넘치고 또 가장 다르잖아요.
음, 네네. 음, 아, 그러셨구나.
사무실에서 일했던 거랑 좋은 경험이 남아 있었어가지고 청담 디티점을 골랐죠.
네, 네. 아, 그 DT점에서 이 책에 대한 영감도 나왔을 것 같아요.
그 생각을 음, <clears throat> 맞아요.
스위치가 됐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내가 마케팅을 여러 번, 여러 번 했지만 맥도날드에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그 지금까지 생각했던 스위치가 딱 켜졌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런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됐고 무엇보다도 맥도날드 지금 전 세계에 3만 5천 개가 넘는 매장을 가지고 있고 매출이 120조인데
음, 어, 네. 120조요? <laughs> 네.
120조인데 햄버거 가게 하나에서 시작했네?
네네.
라는 생각하는 순간 예, 그 스위치가 켜졌어요.
스위치가 켜졌네요.
이거구나. 이 비결을 한번 담아봐야겠다.
아.
그 생각을 일하면서 했었죠.
이렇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런 공간이나 이런 상황에서 그 영감이 폭발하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예, 그게 스위치인 것 같아요.
음, 음,
야, 오늘 진짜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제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본인 힘드시죠? <laughs> 저는 이렇게 20년 중간님의 <laughs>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지금 회사의 운영 마케팅에 대한 그런 스위치를 한 번 더 얻고, 아, 나도 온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마지막으로 네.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도 나만의 스위치를 찾으시고, 그의 스위치를 통해서 지금 하시고 계시는 가게든 사업이든 회사든 정말 10배, 100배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사랑한 공간 첫 번째 손님으로 전원태 작가님 모셨는데요. 우리 조합이 가족들도 너무 좋으셨죠? 그렇게 내가 사랑한 공간 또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